금요일 퇴근 후 학암포 해수욕장으로 출발을 합니다. 학암포 공영주차장에서 하룻밤을 보낸 뒤 주차와 물놀이하기에는 적당하지 않을 것 같아 다른 곳으로 자리를 옮겨보기로 합니다. 지방에 있는 주유소는 초저녁에 문을 닫는 경우가 많아서 고속도로 마지막 휴게소에서 기름을 넣지 못하면 낭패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가 차가 더 이상 안 다니는 길이라서
이곳은 학암포에서 십일 점 사 킬로미터 떨어진 신두리 해수욕장이며 신두리해안사구 관광지로 유명한 곳입니다.
우리는 그냥 제일 짧은 A 코스. <laughs> A 코스로 합시다.
A 코스?
A 코스 삼십 분, B 코스 육십 분. 시간도 여기 사람 없어 이쁘겠다.
이쪽으로?
어, 사람들이 많아서 그렇지. 이쁘겠네.
해안사구는 해변에 생긴 모래 언덕이란 뜻으로 신두리 해안사구는 길이 삼 점 사 킬로미터, 폭 일 점 삼 킬로미터의 크기로 국내에서 가장 큰 해안사구입니다. 삼십 분에서 두 시간 코스의 나무데크로 편하게 걸을 수 있는 탐방로로 되어 있으며 모래 언덕, 숲, 동산, 언덕 그리고 이 지역의 독특한 생태계를 살고 있는 동식물들의 안식처를 볼 수 있습니다.
Found in the dark, broken and scarred. You were there for me. Gave you my heart, it was a part. You were the one I needed. Love like this is really hard to find. Guess I met you at the right time. Found in the dark, broken and scarred. You were there for me. Gave you my heart, it was a part. You were the one I needed. Love like this is really hard to find. Guess I met you at the right time.
Gave you my heart, broken to pieces, you fixed it again. But I wonder why I can't let you in.
'Cause I love you, but I can't see it through.
Found in the dark, broken and scarred. You were there for me. Gave you my heart, it was a part. You were the one I needed. Love like this is really hard to find.
더운 다음에 꿀
Guess I met you at the right time. Love like this is really hard to find.
내려가는 게 이쪽 바닷길로
Guess I met you at the right time.
송아지! 송아지는 안 묶어놨어. 송아지는 엄마 옆에 있... 제가 엄마인가 봐. 그러네.
몸에 잘 보여지.
엄청 크다.
신두리 해수욕장은 길이 삼 점 일 킬로미터, 폭 이백 미터이며 규사로 되어 있습니다.
수영하려면 아빠 너무 멀리까지 가야 돼.
어디 가야 돼? 어디야?
아이고 멀다 멀어.
진짜 멀다.
야, 가야지 되지.
여기다 의자 놓고 짐 올려놓을까? 근데 너무 멀, 저기까지 가긴 가야 되겠는데?
응. 너무 멀어. 여기다 세워놓고 언제.
가봐 한번.
아, 한 백 미터, 한 이백 미터 되겠는데?
아빠 얘네들이야, 얘 고등들.
맞아?
얘네들이 막 가거든?
하여 찍을 때
괜찮나? 웃긴 게 여기 물이 있잖아? 저기 물이 없다?
그냥 여기 깼다고 했더라.
저기 가면 또 물이 있다? 이게 달라.
나 겁나 더워. 진짜 무서워. 엄마,
여기가 높네, 여기가.
어. 그랬어. 그냥 걷기만 했는데 다리는 흙범벅이야 벌써.
엄마, 전에 말했잖아, 엄마.
어.
<laughs> 야, 이게 동그랗게 이렇게 만들어놨을까.
어, 신기하지? 근데 그거 저기야.
나 더 까만
모래야. 똥도 아니고 그냥 모래를 이렇게 어떻게 묻혀놔.
열심히, 열심히, 열심히 사네, 얘네들도.
이 중에 하나는 나랑 수영이 판 게 있을 거야. 이런 거. 이거 우리 판 거 같지 않니? 숟가락 파다가 왔는데 어저께.
그냥 이거야. 아, 아, 이.
오. 느낌이 확실히 달라, 동해랑.
맘대로 해.
어, 오히려 물은 깨끗하네?
봐봐, 물은 깨끗한데 얘랑 섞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섞이면.
바닥 촉감이 좋아.
아, 애기들 좋잖아, 애기들. 근데 도대체 어디까지 가야 바다야? <laughs> 가도 가도 계속 여기야.
야, 춥진 않네, 우선.
어, 맞아. 서해 바다가 물이 따뜻해. 옛날에 유월 달에 물에 들어갔었어. 근데 이게 물이 흙이랑 섞이니까 지저분해 보이는 거지. 이거를 왜 똥물이라고 그러면 안 돼. 이 갯벌이 얼마나 많은 생명을 살리는데.
어,
지금은 좀 더 탁한데.
그러네. 모래하고 섞이니까 물이 저 깊숙이 들어가면은 오히려 더 날 수도 있겠다.
그치. 근데 계속 물이 지금.
예. 킥보드로 주변 산책을 가봅니다. 공영주차장 주변으로 캠핑장과 펜션, 리조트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만 기다려왔잖아. 떨리는 목소리가 말해주고 있잖아. Yeah. 아마 넌 모를 거야 내 맘. 덕분에 잠을 못 자 매일 밤. Oh, I. 숨기려 해봤자 금방 티가 나서. 날씨도 좋은데 한강 어때? 바람이라도 좀 세게 돌려 말하니까 어색한가. 솔직히 말했어 너 하나밖에 안 보인다고. 찬스레 내 맘에 꽃 한 송이가 피었네. Yeah, I don't know 너의 마음속, I don't know 너의 미소, I don't know 대답해줘. 괜히 식은땀만 흘리는 걸. 너도 솔직히 말해줘. 같은 마음이라고 이 말 듣고 싶다고. Yeah. 가고 있어 난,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난 너에게로. 가고 있어 난, 가고 있어 난, 가고 있어 난 너에게로. 오늘만 기다려왔잖아. 떨리는 목소리가 말해주고 있잖아. 다른 여잔 관심 없단 말야. 너도 잘 알잖아. 기다렸어 오늘.
들판에 방목했던 소들이 저녁에 복귀를 하네요. 이번 영상도 이렇게 마무리 짓습니다. 감사합니다.